차렷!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시월달 마지막 주 초등부 사 일차 수련하겠습니다. 어떻게 신나게 공 갖고 놀았습니까?
네!
가끔가다 스승님이나 이렇게 놀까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활력소가 올라가겠습니까?
네!
그러면은 운동할 때 집중력 올라가나?
네!
오케이, 알았어. 나중에 힘이 다 빠졌는데요. 그런 거 아닌지 모르겠네. 스승님이 너희들보다 체력이 월등해서 너희들 헥헥거릴까봐 걱정인데. 암튼 가끔가다 이렇게 놀겠습니다. 알겠죠?
네!
자, 오늘 일일 스승 초등학교 사 학년 허임준 제자가 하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어허, 운동할 때는 안 되는데 박수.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알아야죠. 목소리가 작은 사는 곱하기 이로 올라간다. 딱 운동 시작하면 장난기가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네!
다시 시작하십시오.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링 게임 네! 오늘 하루 잘 보냈나요? 네! 어디 아픈 사람 없죠? 네! 내일 일일 스승은 김문성 제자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연우 제자가 빠졌습니다. 네!
자, 우연우 제자가 빠졌습니다. 뭐 아까 전에 선생님 전달 사항 있었잖아요. 네? 뭐라고요? 스승님 목소리가 작습니까? 항상 차 운전하면서 얘기하면요?
아니요!
목소리 잘 들리죠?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우연우 제자는 어, 집에만 계속 있으면은 우울증이 와서 안 됩니다. 스트레스도 쌓이고 그래서 복통도 오고 머리도 아프고 설사도 하고 빨리 빠른 시일 내로 결단력을 내려서 운동을 제대로 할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갈 것인지 결정을 하고 빨리 우연우 제자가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자, 우리 다 같이 똑같이 따른다. 우연우! 빨리 힘내서 정신 차리고
빨리 힘내서! 정신 차리고!
빨리
빨리!
흑곰 캠프로
흑곰 캠프로!
복귀한다.
복귀한다.
그래, 이런 것이 있어야지 즐거우면서 여러분들 정신력도 맑아지고 바른 생활도 하고 기본 예절도 좋아지고 장난기가 진짜 없어질까? 준이 제자야?
장난기는 스스로 노력해야 되죠?
네.
그렇지. 우리 준희 제자 노력하고 있죠?
네.
아이, 좋아. <laughs> 그리고 저기 우리 어, 하랑 제자는 전에 어렸을 때 수술을 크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충주 쪽인가 그 담당했던 교수님이 계신데요. 그래갖고 수술하고 나서 알레르기가 좀 뭔가 있는데 어떤 알레르기를 피해야 되는지 검사 나온 거를 이제 보러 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하랑 제자는 외롭게 혼자 자라고 있으니까 하- 여러분들이 하랑 제자를 잘 챙겨줘야지 씩씩하게 잘 크겠죠. 그렇죠?
네!
항상 혼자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어 어찌 보면 불쌍해. 형제가 없어서 혼자 놀아야 되잖아. 맞지?
네!
그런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울, 웃게 밝게 만들어줘야 돼. 잘 챙겨줘야 돼. 형제가 있는 친구들은. 맞죠?
네!
형제가 없으면 좀 어쩔 때 보면 외로워. 진짜야. 혼자, 혼자만 있다고 생각을 해봐. 아무리 엄마 아빠가 뭔가를 위해서 잘 해주고 챙겨주고 그러는데 혼자야 계속. 얼마나 외롭겠어. 그치?
네!
혼자 있는 사람들은 친구들이 많아야 되겠지. 그치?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